네, 반갑습니다. 해피기타 사라다 국장입니다. 지금 예, 사태가 일어나서 제가 지금 이제 조율을 하려고, 자, 우리
안녕하세요.
근데 이거 왜 없어요?
기혁이 유튜브 나와도 됩니까?
근데 유튜버예요?
유튜브 나올 건데.
네.
나와도 됩니까? 예, 기혁이 등장. 자, 안녕하세요. 기혁이 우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기혁입니다.
네, 나이랑 자기 사는 곳 그 정도만 말씀해 주세요.
9살이고 700kg 사고 사회 사고 그 다음에
네. 그거 신상은 너무 공개하면 좀 안 되는데. 나중에 내가 대립쌍용, 알겠어요.
네, 저 대림 쌍용에 살아요.
자, 그렇고, 기혁이가 생각하기에, 지금, 삼촌이 생각하기에, 이게, 지금 요 태호 삼촌은 우선 얼굴 가려드릴게요. 태호 삼촌이 이게 아메리카노라고 했어요. 그래서 삼촌, 간장 냄새 나죠?
근데 간장 냄새 나요.
저도 동의하고요. 한번 마셔볼까요?
네.
아, 그래, 마시긴 그래요. 그럼 냄새를 맡아서 한번 증명해 봅시다. 그러면 우리 기혁군이 되게 박애 전파가 많지만 한번 냄새를 맡고 판단해 주세요. 어떤 거 같아요?
간장 냄새.
간장이죠. 제가 마셔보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97% 간장 맛이 확실합니다. 그쵸?
나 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현호, 이름 뭐야?
자, 현호 저 목소리 톤이 내가
현호 삼촌한테 한번 권해볼까요?
이건 뭔 냄새야?
가성으로 부르는데 뭐 자꾸 바꾸거나 뭘 해. 가성이지 않아요?
모른대요?
가성이잖아요.
아, 때리지 말고.
내가 저 새끼 가성 부른 것 때문에 내가 저 음악 노래를
현호 삼촌도 해. 현호 삼촌.
알겠어.
불렀잖아.
노총각, 불쌍한 노총각인데 지금 현호 삼촌 때리면.
반가성 해볼까? <laughs> 반가성을 해볼까?
어?
쟤는 왔어?
가성 최대야.